KIA 대 KT. 이전 경기에서 오 대 칠 패배를 당한 기아는 이민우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. 이민우는 이전 삼성전에서 사 이닝 팔 피안타 이 피홈런 무사사구 무탈삼진 오 실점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. 올 시즌 삼 경기에 나와 이 패 평균 자책점 십일 점 팔팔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. 이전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 삼 경기에 나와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십 점 일삼을 기록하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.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승재와 정해영이 이 실점씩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. 이전 경기에서 칠 대 이 승리를 거둔 케이티는 윌리엄 쿠에바스를, 쿠에바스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. 쿠에바스는 이전 두산전에서 오 이닝 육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사구 사 탈삼진 오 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. 올 시즌 육 경기에 나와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삼구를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. 하지만 이전 시즌 기아를 상대로 이 경기에 나와 일 패 이알에이 삼 점 팔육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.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창재, 안영명, 이강준, 김지훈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. 이민우의 올 시즌 피칭은 최악이다. 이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조용호, 장성우, 심우준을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. 반면 쿠에바스는 이전 시즌 기아에게 강했다. 이전 경기에서 사 안타를 때려낸 김태진을 막아내며 케이티가 승리할 전망이다. 최종픽, 승무패 케이티승, 핸디캡 일 점 오 케이티승, 언오버 구 점 오 오버 추천드립니다.